네, 안녕하세요. 초개인화 타겟 마케팅을 위한 영수증 크라우드소싱 플랫폼 영끌을 운영 중인 팀 리미티드의 배수혁이라고 합니다. 이게 쉽게 생각했을 때 물건을 팔 때 그 물건을 잘 팔기 위해선 어떠한 정보가 필요할까요? 바로 어떠한 상품을 구매해 왔는지에 대한 구매 히스토리가 중요합니다. 그럼 그 데이터는 뭐 마케팅 플랫폼 아니면 브랜드 그 누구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게 지금 이 시장의 함정이죠. 저희는 크라우드소싱 플랫폼 영끌을 통해 그 데이터를 가장 합리적으로 확보하고 이를 통해 에이아이 기반 초개인화 타겟 마케팅 솔루션을 개발 중인 팀 리미티드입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는 영수증을 삽니다. 소비자들은 그간 쓸모없게 느껴졌던 편의점이나 마트의 리테일 영수증을 저희 영끌에 업로드해 주시면 저희가 포인트를 지급해 주는데요. 이 포인트는 거의 현금성과 같아서 뭐 그간 버려오던 쓰레기를 돈으로 환산해 가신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브랜드들과 협력을 통해서 그 상품 중에 저희가 미션을 걸고요. 그 특정 상품을 구매할 시 포인트를 더 주는 방식으로 소비자의 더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돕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저희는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시 또 그 소비자들이 더 합리적으로 느낄 수 있는 마케팅 딜들을 개발해내고요. 또 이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앞서 말씀드린 초개인화 타겟 마케팅 솔루션을 브랜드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포인트를 위해서 활용한 게 맞을 거고요. 하지만 저희가 이제 비전 엘엘엠을 기반으로 이 영수증을 분석하고 이제 소비자들이 좀 더 이 영수증 자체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게끔 가계부 function이라든지 아니면 장보기 리스트들의 추가적인 기능 추가를 위해서 그냥 단순히 돈을 버는 이 앱테크 유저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유저들이 이 앱을 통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도모하고 있습니다. 일단 지금 저희 기업적으로는 서울대 기술지주를 포함해서 저희 라우-, 투자 라운드를 마무리한 상태고요. 이제 이 자금을 바탕으로 소비자들이 더 혜택을 누리고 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술적인 역량에 대한 어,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가장 대표적으로는 쿠팡 연동을 통해서 결제와 함께 쿠팡에서 구매한 상품에 따라 포인트를 자동으로 지급하는 시스템을 추가할 예정입니다. 이를 통해서 대중들에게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